오늘은 호이안 가는 날이야.
호이안이 여기 다낭 여행하면 거의 필수 코스라며?
어, 한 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는데 어, 네이버 보니까 호이안에서 스파를 받으면 ride를 해주는 서비스가 있대. 그래서 왕복으로 다낭까지 ride가 포함돼 있대.
왕복을 ride를 해준다고 마사지 패키지 사면 괜찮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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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차. 응. 그래서 지금 로비에서 ride를 기다리고 있는데 가볼까? 온 것 같은데?
그래?
그리고 여기 좋은 게 바로 beachfront야. 문 열리면 바다 바로 보인다. 어, 다 온 것 같은데?
아, 여유롭다.
어, 맞아.
맞아?
어, 가자.
어, 그래.
그래서 우리가 예약한 데가 호이안의 만달라 하우스 스파라는 데거든요. 근데 보니까 두 명이서 구십 분 서비스 이상 아니면 세 명이 육십 분을 하면 다낭까지, 심지어 공항까지 왕복을 해준대. 한 사람당 육십팔만 동이니까 삼만 팔천 원? 한 사람에? 어, 좋아.
음, 그러니까 마사지가 끝나고 바로 데려다 주는 게 아니고 호이안 일정 다 하고 스파로 오면 데려다 주니까 내가 알려.
어. 응, 카톡으로 다 돼서 너무 편하게 우선 가서 스파 먼저 받고 비치 좀 보고 호이안 구경하고 뭐 놀고 오는 거지 뭐.
아, 우리 진짜 편하게 잘 왔다.
어, 금방 왔어.
어.
호이안 비치?
우와, 여기 완전 hidden beach다.
좋다, 안방비치.
좀 내 스타일인데 여기?
어.
이런데 sunbed 빌려가지고
어, 하루 종일 수영하고 놀겠네.
좋네.
우와. 우와. 뭔가 달라, 느낌이.
응. 그거 알아? 여기 beach는 물 저렇게 들어가잖아.
야,
좀 많이 들어가도 되게 안 깊다.
물이 얕은가 봐. 저 아저씨 지금 겨-, 허리도 안 왔네?
어. 저 언니도 꽤 많이 들어갔는데, 어, 지금 뭐 거의 무릎, 뭐 허벅지 정도밖에 안 오고, 어, 좋네, 안방비치.
그러네. 어. 놀기가 좋겠다, 그러면.
여기는 한국 사람이 거의 안 보인다.
어.
좋다 여기. 다음에 오면 어 여기로 오면 되겠다.
다, 다시 오고 싶은데 나? 어.
그 다낭 리조트도 좋지만 여기가 뭔가 좀 더 자유롭고
여기가 좀 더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우리 스타일이랑 맞는 것 같아.
어 다음에 다낭 오게 되면 우리는 호이안에 좀 더 오래 있자.
어, 나 지금 완전 호이안 안방비치 너무 좋아졌는데? 그리고 식당도 꽤 많아. 구석구석. 아쉬워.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자. 자, 이제 진짜 스파 타임이다.
진짜 한국어 메뉴랑 뭐 다 있다. 안내 같은 거가. 그리고 샤워도 되고. 와, 끝나고 망고랑 요거트야.
망고 먹고 있는데 얘가 왔어. 이렇게 앉았어. Hey buddy. 귀엽다 너. 내 기저귀 찼어.
진짜? 너 오줌 싸개구나. 너 오줌 싸개야?
진짜 귀엽다.
갑자기 또.
어?
아이고, 좋아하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선물도 줬어. 무슨 크래커 같은 거야.
과자야? 아이고 참.
두 개나 줬어. 막 엄청 새 건 아닌데 깨끗하고 소금 같은 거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응.
실력도 괜찮.
난 완전 만족했어.
응, 진짜 그러니까 한시도 쉬지 않고 열심히.
어, 되게 열심히 해주시더라.
근데 그 왜 우리 조금 컨디션 안 좋을 때 나는 그거 있잖아.
까칠까칠했어?
그게 느껴져서 좀 싫다.
어. <laughs>
어, 호이안 올드타운으로 가는데 풍경도 진짜 평화로워. 너무 좋아. 호이안 올드타운으로 건너왔습니다.
타운 돌아다니는 거지 그냥?
어, 그래서 여기 음식도 되게 여러 가지래.
그래, 이런 거 좋아. 그냥 플랜 없이 돌아다니는 거.
저쪽에, 저쪽에 건너편의 집은 진짜 베트남이랑 약간 중국이랑 섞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긴 아예 차랑 오토바이랑 다 못 다니게 해놨네.
우와. 근데 건물이 진짜 예쁘다. 진짜 약간 다 섞인 것 같아. 이런저런 건물이.
특이한 기와 방식이다. 와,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사람이 밀려들기 시작한다.
어, 저기에도 사람이고.
이제 이런 거 배 흥정해가지고 타서 저거 소원, 저거 촛불 이제 강에 띄우는 거지.
여기는 약간 중국이야. 그치?
여기가 일본 다리 같아 보인다?
네, 그 지폐에 있는 다리래, 이게.
이만 동짜리? 어.
저기 뒤에 봐봐, 오빠, 뒤에. 이게 막, 그, 뭐야.
단체 투어가 엄청 많네.
중국 단체, 한국 단체, 뭐, 사방이 단체 투어니까 움직이지를 못해. 예,
솔직히 좀 편하게 구경은 못하겠네요.
예쁘긴 예쁜데.
음. 그래도 뭐, 근데 괜찮아. 여기 좋아.
진짜 분위기는 약간 영화의 한 장면 같아. 줄 서봤어. 저 연꽃티래. 만 팔천 원이래. 아니, 아니, 만 팔천 동.
연꽃티? 에? 하나 먹어보자, 우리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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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먼저 하고 시, 시위하려고 하네.
진짜.
아, 유명하니까 먹어보는 거.
다시.
근데 앞뒤로 막 사람들 밀고 좀 그렇다. 저 메뉴판에 도마뱀이 두 마리나 있다?
진짜네?
어.
오, 파리 먹었어, 방금.
오, 진짜? 아, 원. 그냥 가져가면 돼요?
제일 예쁜 거로 골랐어?
아니. 과일. 어, 근데 이거 빨대가 약간 대나무야.
응.
하야.
어만. 어때? 별로 맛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약간 수정과?
보자. 음, 생각보다 괜찮네. 진짜 수정과 같다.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괜찮은데?
어. 아, 근데 정말 사람 많다. 근데 이거는 인력거 모양이 되게 특이하다. 어, 휠체어 같기도 하고. 어머, 웬일이야. 어우, 흉측해라. 이런 식당들 간판이랑 그런 것도 좀 옛날 스타일로 잘 하긴 한 것 같아요.
되게 일관성 있어.
봐봐, 너무 이뻐.
복잡하지 않아.
어. 딱 그 동네 느낌을 잘 살리는 것 같아, 다. 이런 카페도 이렇게 느낌이.
지금 흥정해서 샀어.
우리도 배 타고 이거 띄워보자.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길거리에서 배 타라고 계속 하네.
어.
이거, 이거 얼마에 주세요?
나는 빌 소원이 있거든. 그래서 꼭 타야 돼.
그리고 보니까 어두워져서 타려면 사람 많고 지금 해 져가서 지금 할래 그냥.
응. 어, 지금 딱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
아, 이거 우리 둘이만 타는 거야?
음. 네, thank you. 타자. 아, 우리 배 예쁘네. Come on. 우와. 보트 탑니다.
이거 찍어야 되나 봐.
어.
많이 나왔어, 배들이 벌써.
<laughs>
오빠가 그 구명조끼 입으니까 군대 문이라 구명조끼가 아니라 오빠 옷 같아 그냥.
내 옷 같아.
<laughs> 그냥 옷 입고 온 듯.
아. 어, 이제, 이제 이쯤에서 띄우나 봐. 이 아저씨가 이렇게, 어, 다섯 개 줬어, 우리?
우와.
어, 우리 네 개 달라 그랬는데.
어. 아.
<laughs> Happy hour.
아. 뭐야?
Come on.
야, 오.
어, 문이 열렸어. 이게 띄우래, 소원 빌고 띄우는 거야. 무슨 소원 빌었어?
소원? 소원? 비밀. 어, 그거 지금 한다.
아. 우와. 자, 나도.
안녕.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거 잘 간다. 안 떠들. 어, 이거 다 우리 거야.
어.
다섯 개나 잘 보냈어. 보트 생각보다 치지할 줄 알았는데 재밌는데?
안녕 해야 돼.
안녕.
안녕. <laughs> 아무도 인사 안 해줘. 이제 거의 끝난 듯?
약간 베네치아 곤돌라 라이드 정도네.
어, 딱 그거네.
음, 가격도 한 오분의 일? <laughs> 와.
다섯 개나 소원배 보냈는데 하나도 침몰 안 되고 다 잘 갔어.
어, 완전 성공.
그 오리처럼.
하나도 침몰 안 됐어, 우리.
어, 우리 소원 다섯 개 다 될 거야.
어.
호이안은 해가 지니까 더 이뻐진다.
음.
오빠, 우리가 배를 좀 일찍 탔잖아. 그리고 지금 어두워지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배로 다 몰렸어.
확 빠졌어. 어.
그리고 거리가 조용해졌어.
이게 타이밍이 기가 막혔네.
배를 살짝 일찍 타고 배 타러 갈 때 여기 보면 되겠다.
그리고 또 저기 배 타고 나서 이제 식당들 막 다 몰릴 거 아니야.
어. 호이안 유명 음식이 두 개가 있대. 하나는 까올러우, 어, 까올러우라는 국수가 있고 하나는 화이트 로즈라는 만두 같은 게 있대. 근데 이 집이 그게 맛있다네? 그래서 화이트 로즈가 물만두 같은 게 있고 튀긴 것도 있는데 튀긴 게
먼저 나왔네? 먹어도 돼? 근데 국수가 진짜 많다.
네. 헐.
호이안식 타코, 호이안식 프라이 타코.
짜잔. 요게 오리지널 화이트 로즈. 요거는 까올러우. 이거를 잘 섞어 먹으라네? 이 안에 누들이 있겠지?
이 비벼 먹는 거야, 이렇게.
아, 야채랑 막 이게 막 중국에서 유래했다는 말도 있던데. 어떤 냄새야?
약간 중국면 냄새가 난다. 생각보다 좀 평범.
그래. 이거 세 개 다 해서 한 만 오천 원?
맛있네. 아이, 그 정도는 그냥 먹어라.
음. 너무 예쁜데? 괜찮아. 근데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아.
호이안 음식이 간이 안 세나 보다.
아, 맛있는데?
잘 시켰어.
고르라면 일 등, 이 등, 삼 등. 어, 맛있다. 매력 있어. 우리는 호이안 떠나기 전에 커피 한 잔. 이렇게 앉아서 먹, 빈수다.
펜수다. 베트남 와가지고 핀수다 먹어야지 아메리카노 먹냐?